호랑이 덩쿨 강낭콩 성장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랑에 풀이 많이 나 있는 관계로 이 제초제를 쓰지 않고 차광막 작업을 오늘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콩의 줄기가 제법 많이 자랐습니다. 차광막을 지금 저희 안사람이 싣고 오르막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차광막 하기 전에 모습이고요. 이거는 차광막으로 제초 작업을 완료한 모습입니다. 음. 잠깐만, 잠깐만요. 돼요. 개가 물었다. 아, 개가 물었어. 좀 더 당겨도 돼요. 됐어요.
제초용 차광막을 완성한 상태입니다. 제초제 한 방울 없이 농사짓기가 참 많이 힘이 듭니다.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농사짓는 게 그냥 쉽게 쉽게 흔히 하는 말로 도심지 그러잖아요. 할 일 없으면 농사짓지 못 집니다. <laughs> 와서 딱 땡볕에 하루만 고생하면 바로 달아납니다. 요 지금 현재 이게 한 약 삼백 평 되는데 여기서 수입이 얼마나 나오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수익이 나오면 백 퍼센트 공개를 하도록 하고, 또 지금 자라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콩이 줄기가 이제 막 이처럼 올라갔습니다. 이 높이가 일 미터 팔십인데 이 끝까지 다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작물의 특성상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 넘어지게 되면 식물은 뿌리에서 영양 공급을 백 퍼센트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키우는 거에 대해서는 또 좋은 방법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